오. 어. 아니요, 안 돼요. 속마음 인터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속마음 인터뷰래, 속마음 인터뷰.
그러니까 부끄러우시니까 예, 이거 끄덕끄덕.
나는 가끔 이 카메라를 던져버리고 싶을 때가 있다.
아. 아!
그냥 포즈 잡고 서 있어. 그 다음에 첫 먼 걸 한 다음에 점점 이렇게 걸어오면서 모이는 거지. 이렇게.
모여서?
오. 오. 그냥 형들 노래네 이거.
죄송하지만 키를 키를 세 키를 낮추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. 보여줄게 새끼 다운.